아까 좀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 어제보다는 조항이 좀 떨어졌지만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고등어도 나오고 씨알, 갈치 씨알이 좋죠.
예, 씨알.
예, 씨알이 뭐 거의 3지 반 이하는 없습니다. 예, 와, 마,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예.
시흥이요.
시흥!
아, 맞아요. 시흥.
<laughs> 자기가 사람들도 몰라. 오늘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뭐, 예? 저요?
오늘 다녀온 소감.
소감이요?
예.
오늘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고기가 어떤 거예요, 박스가?
이거요.
한번 열어보실랍니까? 제가 열긴 좀 그러고.
오늘 갈치 잡는 중에서 제일 좋았어요.
우와, 좋네요.
네.
어쨌다고요? 방금 뭐라 그랬습니까?
낚시 댕긴 중에서 오늘이 제일 좋았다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예, 오늘은 저항이 어제보다는 떨어집니다. 근데 우리 사모님 또 잡으신 분들은 쿨러 이빠이 잡으시고, 또 특히 우리 여자 조사님 방금 저 한번 보셨는데, 예, 많이 잡으셨습니다. 쿨러 하나 잡았습니다. 자, 예, 여수 왕갈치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예, 그런 출조점이 되겠습니다. 와, 마, 뭐야, 한번 열어, 뭐야, 이거. 와, 이거 사장님 거요? 아니구나. 이거 얼음 담으세요. 사장님 거예요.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없어요.
비닐이 깔고 얼음 사무실에 있어요.
가져왔어요.
예, 예, 얼음 꼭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 와, 잡은 사람들은 많이 잡아버렸네.